안녕하세요. 물리 손용욱 강사입니다. 2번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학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정지해 있던 물체가 아래로 떨어지고 있다. 책상 위에서 구르는 공의 질량은 m이고 반지름은 r이고 원판 도르래의 질량은 2m, 반지름은 작은 r, 떨어지는 물체의 질량은 m이다. 공과 원판은 둘 다 미끄러지지 않고 구르고 있다. 중력가속도는 g이다. 물체가 h만큼 낙하했을 때 속력은 얼마인가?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첫 번째는 미끄러지지 않고 구르고 있다는 표현이 있으니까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속력을 물어봤는데 보통 속력을 물어보면 에너지 보존으로 푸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1번과 2번에 의해서 이 현상은 에너지 보존으로 분석해서 답을 구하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이 물체가 h만큼 떨어지면서 속력이 v가 되면, 처음 속력은 0이죠. V가 되면 얘는 똑같이 V로 회전하고 같은 줄로 연결돼 있으니까 얘는 똑같이 V로 앞으로 가면서 V로 회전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셔야죠. 그 다음에 문제에서 공의 질량은 m이고 도르래의 질량은 2m이고 물체의 질량은 m이다. 이렇게 주어진 거를 표시하고요. 얘는 회전도 하고 직진도 한다. 얘는 회전만 한다. 얘는 직진만 한다. 요거를 고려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 에너지하고 나중 에너지가 같은데, 자, 처음 에너지하고 나중 에너지가 같다. 처음에는 모두 다 정지해 있죠. 운동 에너지는 없고 얘가 높은 곳에 있으니까 위치 에너지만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mgh라는 위치 에너지만 있는데 나중에는 얘가 바닥에 떨어지니까 위치 에너지는 없고 다 운동 에너지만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거 먼저 적으면 2분의 1 m 곱하기 v제곱 더하기 2분의 1 i 오메가 제곱은 0에 해당하고요. 더하기 그 다음에 도르래는 2분의 1 i 오메가 제곱만 있다. 왜냐하면 회전만 하니까. 그래서 도르래를 이렇게 적고요. 마지막으로 물체는 직진만 한다. 2분의 1 mv 제곱이라고 적고 직진 이렇게 해주시면 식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정리해서 다시 한번 적어주면 2분의 1 mv제곱 더하기 2분의 1 5분의 2 그 다음에 M R제곱 오메가 제곱 이렇게 해서 오메가 제곱으로 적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도르래는 2분의 1 2분의 1 2m 그 다음에 R제곱 오메가 R제곱 오메가 제곱 그 다음 물체는 2분의 1 mv 제곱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물체죠, 물체. 자, 됐죠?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하기 위해서 MGH는 2분의 1 mv 제곱은 그대로 놓고 더하기 10분의 2 m 그 다음에 요것은 v제곱 더하기 2분의 1 m 그 다음에 요것이 다시 v제곱 더하기 2분의 1 mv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2분의 3 mv제곱이겠죠. 1개, 2개, 3개 더하기 10분의 2 mv제곱은 mgh 이렇게 적고요. 그 다음에 10분의 15 더하기 2 mv제곱 mgh 그러면 m은 약분되고요. 그러므로 v제곱은 17분의 10gh다. 그러므로 v는 루트 17분의 10 gh이다. 이렇게 꼼꼼하게 구해주시면 되고요. 이게 중간에 이런 거 실수해서 틀리는 학생들이 많으니까 꼼꼼하게 푸시면 어려운 부분은 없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언급하면 이거는 가속도를 구해서 그 다음에 v제곱 마이너스 v0의 제곱은 2gh로 구해도 됩니다. 근데 이 방법도 나쁘지 않은데 그냥 에너지 보존으로 푸는 게 쉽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는 풀지 않았습니다. 자, 관심 있는 사람들은 한번 보시고요. 굳이 이 방법으로 풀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 문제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